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꼬마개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오늘장 제가 이제 매매한 거 말고 좀 전에는 매매한 거를 업로드 했는데요. 이제 제가 좀 제 얘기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장이 좀 어떤 게 있었는지 간단히 체크하고, 만약에 이제 좀 내일장은 어떻게 준비해야 되나 그런 거를 좀 언급을 좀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먼저 내일장에 어떤 게 오를지는 일단은 크게 두 가지로 봅니다. 첫 번째는 일단 내일장 예측에는 두 가지. 첫 번째는 이제 상한가 종목들, 상한가 급등 종목들. 두 번째는 시간의 예상가 급등. 그래서 이제 만약에 내일이 어떤 게 갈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일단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시간의 예상가 있잖아요. 시간의 예상가에서 급등한 종목들은 그 다음날 시작부터 급등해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저희 휴대폰으로 문자 많이 보내잖아요. 이제 유료 가입, 이렇게, 유료 가입을 언급을 하면서 내일은 어떤 어떤 종목이 지켜봐 주세요. 그러면 내일 되면 진짜 그 종목들은 굉장히 급등을 하고 시작을 해요. 시작할 때. 그거는 이제 시간의 예상가를 보고 어떤 종목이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그 다음에 시작할 때 벌써 올랐기 때문에, 올랐다가 쭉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또 오르는 경우도 있지만, 그때는 벌써 늦었다. 크게 뭐 지금 들어가서 그 다음날 들어가서 오전에 수익이 늘지 말지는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미리 시간에 잡지 못했다면 뭐 그냥 뭐 어떻게 따라 들어가기 힘든, 그러니까 크게 메리트는 없다에, 잡지 못했으면 메리트는 없다. 그냥 급등을 하는가 보다, 참고용이고요. 두 번째, 상한가 급등한 종목들은 두 가지로 나눕니다. 예를 들어서 박셀바이오인가 이게 상한가, 신고가에서 상한가를 갔다고 가정을 하면 그 다음날 또 급등을 하거나 급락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약간 본전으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든 급등할 가능성도 있고 다시 급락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예. 상한가를 간 종목은. 그래서 굳이 만약에 내일장에 상한가를 체크를 한다면 이제 뭐 박셀바이오도 있고 뭐 GV도 있고 뭐 제형솔루텍도 있고 뭐 캐먼도 있고, 이게 관심 종목에 해놓으면 좋죠. 그 중에 제가 볼 때는 가장 강력했던 거는 소프트캠프랑 덕성우가 좀 좋아 보여요. 소프트캠프가 그나마 가장 강력해서 상한가 중에서 요게 그 다음날 또 상한가를 갈 정도로 강력하던가 아니면 한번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날 급락을 하던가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관심 종목으로는 내일장으로 소프트캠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말이 어떤 의미인지를 듣는 게 중요하지, 이 종목이 내일 간다 안 간다 그거는 이제 일시적인 거고, 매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소프트캠프라는 종목이 관심 종목에 넣어놨다가 이제 오전에 시작해서 급등할 것 같으면 단타로 수익을 한번 내보는 거고, 급락을 할 수도 있어요. 항상 상한가를 갔던 종목은. 덕성우를 보면 급등했는데 또 급등했잖아요. 상한가 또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해놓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상한가는 다 체크를 해놓는데, 상한가도 강력한 상한가가 있고 그렇게 강력하지 않은 상한가가 있어요. 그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했는데 지금은 거기까지는 언급을 안 하고, 예, 여기 언급을 안 하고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캠프, 뭐 캐몬, 뭐 제형솔루트, 뭐 상한가가 있지만 이런 거를 관심 종목에 넣어놨다가 특히 박셀바이오랑 소프트캠프, 뭐 덕성우 이런 종목들은 내일도 만약에 또 단타로 좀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오면 단타로 아마 잘하면 수익을 좀 크게 낼 수 있지 않을까. 반대로 급락을 하면 바로 손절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급등했던 건 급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매도세가 출현이 세게 나올 것 같으면 손절을 하고, 아니면 아예 들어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다시 돌파를 할 때 들어가면 모를까. 그렇게 해서 이제 내일장은 제가 설명을 했고, 예, 요거를 설명했고, 그 다음에 오늘장 리뷰. 보니까 오늘장에는 이제 박셀바이오, 뭐 소프트캠프, 덕성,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많이 갔어요. 제가 볼 땐 장이 굉장히 좋았고, 오늘 전업 투자자나 이제 단타 매매를 했던 분들은 제가 볼 때는 수익을 크게 냈어야 됩니다. 저도 19%까지 오전에 수익을 냈던 기억이 나요. 오늘은 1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박셀바이오도 보면, 네, 여기 돌파할 때 매수 포인트를 체크를 해볼까요?
네, 여기 돌파할 때, 예, 여기에서 매수를 했으면 굉장히 큰 수익이 날 수 있죠. 여기까지가 몇 프로냐면 굉장히 큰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체크를 좀 덜 해놨는데 지금 차트 설정에서 예. 네, 어쨌든 나중에 여기 나오네요. 제가 오른쪽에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쯤이 9.6에서 25%니까 지금 이 차트가 좀 작게 보이는 것 같지만 여기 이 폭이 몇 프로냐면 9%에 10%라고 들어갔다 쳐도 25%니까 거의 15% 요 간격이에요. 그러니까 요쯤에 들어갔다고 하면, 예, 여기 돌파하는 요 지점에 들어가서 계속 가다가 매도가 출현하는 이쯤에 매도를 했다고 하더라도 거의 7, 8%, 10% 뭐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범위예요. 여기에서 이게 15% 폭이거든요. 그래서 덕성도 수익을 낼 수가 있었고, 캐먼은 좀 조금 늦게 떴네요. 제가 맥시멈 12시 정도까지로 보는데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이 보통. 근데 이거는 만약에 오전만 하고 안 봤으면 놓쳤다고 가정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하루 종일 보는 게 쉽지가 않아요. 굉장히 피곤해요. 예, 그냥 오전만 하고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 오후장은 또 올라갔다 내려가는 종목도 많기 때문에. 예, 요거 잡았다면은, 예, 저는 그걸 잡았죠. 오늘 그 삼진 L&D를 잡았죠. 이제 저번 영상, 바로 요 전에 영상에 보면 제가 매매했던 거를 언급을 했습니다. 덕성우도, 예, 돌파를 할 때 수익을 줬고, 요런 종목들은 제가 좋아하거나 추천하는 종목은 아니에요. 요렇게 올라가는 거. 제가 단타로 추천드리는 종목은 지금 여기 돌파하는 박셀바이오, 네, 여기 돌파하는 뭐 GV, 요런 건 추천 안 하고요. 캐먼은 요때 봤으면 요때 추천드리고, 요런 거, 덕성우 요런 거 돌파할 때, 그 다음에 덕성도 있었죠. 예, 덕성도 돌파할 때, 굉장히 좋고, 요것도 그 전날에 상한가를 갔는데 역시 관심 종목 해놨더면 또 크게 수익이 들어날 수 있네요. 여기를 돌파할 때, 여기서 여기까지만 해도 수익이 여기가 몇 프로냐면 14%에서 24%니까 한 10% 정도. 그러니까 여기서 최소한 5, 6, 7, 8은 먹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그런 단타하게 예, 좋은 그런 모습이에요. 선호하는.
그 외에는 제가 매매를 그 후에는 안 했기 때문에 이게 뭐 어떻게 올랐다 내려갔다는 잘 모르겠지만, 대체적으로 뭘 봐도, 예, 이것도 계속 지켜보고 매매를 했다면 여기 돌파할 때 요 지점에 들어가면 큰 수익을 내고, 굉장히 제가 볼 때는 그 장이 좋았던 것도, 제가 예전에 영상 보면은 막 20% 이상 수익을 낸 적도 있어요. 단타로 30%까지 낸 적도 있고, 오늘은 제가 볼 때 계속 매매를 해서 잘 하시는 분들은 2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장이었다고 봐요. 지금 보니까. 네, 이것도 뭐 엄청나네요. 예, 제가 이거를 출근하라고 이제 매매를 못했지만 이거 돌파할 때 봤다면 이것도 수익을 낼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출근할 때만 19%까지 찍었던 것 같아요, 오늘. 물론 적은 금액이라 이제 부담 없이 그냥 무조건 출근하기 전에 빨리빨리 하고 가야겠다 해보자 그래서 했는데 장이 좋았기 때문에 해본 겁니다. 근데 큰 금액이라면 좀 그렇게 하기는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장이 너무 좋을 거라고 예상을 했고 어저께 그걸 봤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이 많이 나왔다라는 거 봐서는 오늘은 무조건 수익을 대체적으로 이제 10% 이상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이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자세하게 좀 설명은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목이 좀 아프네요. 예, 꼬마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